제가 정말 이 말을 하고 싶지 않지만 같은 일이 또다시 일어났습니다. 저는 이미 지난 영상에서 필라델피아에서 발생한 가슴 아픈 사건에 대해 모든 미국인들에게 경고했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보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마지막 날에 제가 모든 사람에게 경고했던 일입니다. 주님의 사역을 통해 우리는 여러분이 이 말씀을 주의 깊게 들어야 한다고 간곡히 요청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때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내일 동안 네 건의 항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일월 삼십일일 저녁에 발생한 마지막 사고는 가장 충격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마치 도시를 향해 미사일이 발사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 지역에 있던 사람들의 마음속에 엄청난 혼란, 공포, 두려움이 퍼졌습니다. 첫 번째로 일월 이십팔일 유나이티드 항공의 한 항공편에서 극심한 난기류가 발생하여 수십 명의 승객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 사고의 영상을 보여드릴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공중에서 실제로 발생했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나 끔찍하기 때문입니다. 그 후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알래스카 근처에서 추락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조종사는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이미 탈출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일월 삼십일, 미국 역사상 지난 이십 년 동안 가장 큰 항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블랙호크 헬리콥터가 여객기와 공중에서 충돌했고 이 충격적인 사건은 전 세계를 흔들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 영상에서도 이 사고를 다뤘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 끝날 때까지 앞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조심하라고 경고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영께서 저의 직감을 통해 비극적인 일이 곧 일어날 것이라는 강한 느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그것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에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현재 보도에 따르면 필라델피아 근처에서 응급의료 항공기가 추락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고의 영상은 악몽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미 말했으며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우리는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우 심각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적의 다음 움직임이 무엇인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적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공포의 씨앗을 심고 있습니다. 미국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저는 지금 오늘 아침에 기록한 강력하고 간절한 기도를 선지자 사무엘의 음성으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역에 구독한 거의 이십만 명의 깨어있고 충성된 크리스천 가족 여러분, 저와 함께 그리고 사무엘의 음성을 따라 기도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기도는 어둠의 세력을 무너뜨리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도할 때 기적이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기도를 드린 후 여러분의 연락처에 있는 최소 열한 명의 사람들에게 이 기도를 공유해 주세요. 그러면 더 많은 사람들이 미국을 위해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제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온 마음을 다해 이 기도를 함께 올려주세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는 오늘 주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진리 위에 굳게 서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는 두려움 속에서가 아니라 믿음의 전사로서 나아옵니다. 우리는 희생자가 아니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승리한 아들과 딸로서 주님 앞에 섭니다. 주님, 이 땅을 삼키려는 어둠을 보며 우리가 침묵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잠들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원수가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 둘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스스로 계신 자, 영원하신 주님, 의로우신 심판자시여, 이 시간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아메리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 땅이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가장 필요로 하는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신적인 개입이 절실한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강력하게 임해야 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아버지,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는 비극들을 주님께서 보셨습니다. 이 나라를 휩쓰는 재난과 파괴와 황폐함을 주님께서 보셨습니다.
이 땅에 흘러내린 피를 주님께서 보셨습니다. 높아져 가는 악을 주님께서 보셨습니다. 원수가 홍수처럼 밀려오고 있지만 하나님, 주님은 능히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능히 건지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능히 구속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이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의 개입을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는 이 나라를 위해 중보합니다. 상처 입은 마음들을 위해 중보합니다. 슬픔에 잠긴 가족들을 위해 중보합니다. 파괴의 한가운데에서 희생된 무고한 이들을 위해 중보합니다. 하나님, 주님은 주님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여, 지금 우리가 주님을 부르오니 강하게 나타나 주소서. 주님, 아메리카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메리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아버지. 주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주님께서 이 흔들림을 허락하신 것은 이 나라가 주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한때 주님의 말씀 위에 세워졌던 이 나라가 이제는 진리를 버리고 거짓을 따르고 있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타락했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눈이 멀었습니까? 주님께서 주신 표적과 경고에 얼마나 무뎌졌습니까? 그러나 주님, 우리는 또한 압니다. 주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가 구원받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여, 이 땅 위에 회개의 외침을 올립니다. 주님, 우리가 흘린 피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타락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떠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악을 선하다 하고 선을 악하다 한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선지자들의 입을 막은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조롱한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부흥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부흥이 아니라 성령의 강력한 역사하심을 간절히 원합니다. 감정적인 체험이 아니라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를 원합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거룩한 침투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불이 이 땅을 태우길 원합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바람이 이 거리를 휩쓸길 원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어둠의 모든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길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이 나라를 덮고 있는 지옥의 세력에 맞서 싸웁니다. 모든 악한 계획과 사탄의 계략, 모든 마법과 주술, 이세벨의 영, 하나님의 목적을 대적하는 모든 권세와 어둠의 세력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뜨립니다. 우리는 선포합니다. 아메리카는 주님께 속한 나라입니다. 우리는 선포합니다. 이 나라를 대적하여 만들어진 어떤 무기도 형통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선포합니다. 음부의 권세가 결코 승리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 주님, 이 땅 위에 전쟁하는 주님의 천사들을 보내주소서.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터에서 싸우게 하소서. 모든 도시와 모든 주초, 모든 가정과 모든 집을 주님의 군대가 지키게 하소서. 원수의 진영을 혼란에 빠뜨리소서. 모든 악한 계략이 드러나고 파괴되게 하소서. 모든 어둠의 계획이 뒤집히고 그들 스스로 함정에 빠지게 하소서. 아버지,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직도 진리를 찾고 있는 자들에게 지혜를 주소서. 의로움을 위해 굳게 서 있는 자들에게 용기를 주소서. 그리고 타락과 거짓과 부패에 자신을 내어준 자들은 주님, 그들을 변화시키시거나 그들의 권좌에서 제거하여 주소서. 그들을 주님을 경외하는 남자와 여자들로 대체하소서. 우리는 이 나라를 짓누르는 두려움의 영을 꾸짖습니다. 우리는 무법의 영을 꾸짖습니다. 우리는 혼란의 영을 꾸짖습니다. 우리는 불길처럼 번지는 혼돈의 영을 꾸짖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평강이 이 땅을 덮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이 원수의 거짓보다 더 밝게 빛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모든 이름 위에 높임을 받게 하소서. 아버지, 우리는 모든 신자들, 모든 교회들, 모든 어린이들, 모든 가정들을 위해 신의 보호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이 나라에 대해 시편 구십일 편을 선포합니다. 악이 우리에게 가까이 오지 않으며 재앙이 우리의 집에 가까이 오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어둠의 세력에 권세를 행사하고 사탄이 최후의 말을 하지 못할 것임을 선언합니다. 주님, 심판 중에도 자비가 있기를, 흔들림 중에도 구원이 있기를, 재앙 중에도 잃어버린 자들이 예수님의 품에 달려가기를 기도합니다. 길을 떠난 자들이 돌아오게 하시고 미지근한 자들이 다시 불타오르도록 하소서. 탕자가 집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우리는 담대하고 부끄러워하지 않는 신자들이 일어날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투구하지 않는 설교자들을 일으키소서. 침묵하지 않는 예언자들을 일으키소서. 중보기도자들을 일으키소서. 원수에게서 빼앗긴 땅을 되찾을 전사들을 일으키소서. 두려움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남자와 여자들을 일으키소서. 주님, 우리는 가장 위대한 부흥이 아직 오지 않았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기적과 표적, 불가사의한 일이 이 마지막 날들에 쏟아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복음이 그 어느 때보다 더 널리 퍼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모든 무릎이 꿇고 모든 입이 고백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십니다. 오 하나님, 하늘이 흔들리게 하소서, 산들이 떨게 하소서, 땅이 주님의 영광에 대한 지식으로 가득 차게 하소서, 원수의 손아귀가 끊어지게 하소서, 의가 강력한 홍수처럼 내려오게 하소서. 그리고 주님, 우리가 다음 이십사 시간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는 선포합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누구에게 속한 존재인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덮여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그분의 원수들이 흩어지게 하소서. 의가 승리하게 하소서. 주님의 나라가 오시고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는 이 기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강력하고 능력 있고 승리하신 이름으로 봉인합니다.